그거는 여태까지 에, 스님들이 잘못 가르쳤다는 얘기지. 그거는. 그거는 이제 분명히 짚어줘야 돼. 여태까지 사람들은 다 자성이 없는 거로, 자성이 없는 거로 다 무, 어떻게 보면 무의미하다고 자꾸 가르치는 거야. 어? 무의미하다. 내가 얘기하는 것은 무의미하지 않다니까. 유의미하다니까. 그 자성이 없는 그, 그, 그 실체, 우주의 실상을 딱 깨닫고서는 이 몸이 있으니까, 이 몸이 있을 때 어떻게 돼? 그 실상을 깨닫고 거기에 맞춰서 내가 뽐내고 싶을 수, 그런 마음이 일어나면, 아, 뽐도 내는 거지. 음악을 좋아하는 놈은 음악을 멋있게 하는 거고, 과학을 잘하는 사람은 과학을 잘하는 거고, 예술을 잘하는 사람은 예술을 잘하는 거고, 자기가 그런 기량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그죠? 다 깨닫고 나면 다 십죽우리죽죽하게 <laughs> 어? 하고, 어? 저기, 에? 그 저기 저, 어? 한여름에, 에? 그 배추 잎사귀처럼 축 늘어져 갖고 있는 게 그게 아니라는 거지. 그 실상을 딱 깨닫고서는, 아, 이게 실상이 우리는 이런 존재구나 하는 걸 딱 깨닫고 어떻게 돼? 더 파이팅 넘치고 excellent하게 살아야 되는 거지. 그거를 나는 얘기하고 싶은 거거든요. 옛날에는 뭐예요? 전부 다 에헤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와서 스님하고 미팅을 해보고 안 오는 사람들도 있어. 왜? 자기가 생각하는 스님이 아니거든. 스님이면 우화 떨고 고상 떨고, 어? 이게 이것도 좀 니바구도 좀 멋있게 하고 이, 이거를 바라는데, 아니 스님을 만나보니까 스님은 참 촐, 등치는 큰 게 남산만한 게 말하는 게 촐싹스럽거든? 촐랑대거든? 그게 저기 뭔 깨달음이 있겠는가 이렇게 생각한다고. 근데 이거는 내 꼬라지인 걸 어떻게 야? 그렇지 않아요? 난 내가 내 꼬라지가 이렇고 내가 하는 내 삶의 방식이 이런데 나는 사람들한테 그렇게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나는 내가 이렇게 알아서 나는 내 꼬라지대로 사는 거니까. 여기 와서 공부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그걸 깨치고 나서 네 꼬라지대로 살아라는 얘기지 내 꼬라지를 따라봐요라는 건 아니거든.
말씀이 좀 과격하시긴 한데 그 엑기스를 뽑아보면 어, 그 깨달음에 대해서 내가 원하는 깨달음이 있다고 하면 그걸 버리고서 어, 내가 괴로움을 벗어버릴 수 있느냐.
네. 네.
괴로움을 벗어나면, 그러니까 스님께서 말씀하시는 건 괴로움을 벗어나면 어, 새로운 세상이 열리고 내가 감정을 와해시키면 어, 그게 깨달음이고 자각이고 알아차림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 정말 그런 건지를 알아보려고 하고 실제 그렇다면 그 길을 가는 거고 그렇지 않다면 이제 뭐 그 길을 안 가면 되는 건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내가 원하는 깨달음이 이렇다라고 이렇게 정해놓고서 가면 안 된다라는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네. 음. 분명해요.
예.
나도 깨달음이 뭔지 몰랐으니까 가면서 가고 알고 가고 알고 가고 알고 해갖고 나는 점호 점수를 얘기하는 사람이니까 나도 가면서 알, 아는 것이지 한, 세, 한 세상 한 발짝 나가보고 아 이런 세상이 있구나, 또 한 발짝 나가보고 이런 세상이 있구나, 이런 게 이렇게 내 괴로움이 해결이 되고 내가 의식이 또 이렇게 또 되니까 아 이런 세계가 있구나 하는 걸 새로운 미지의 신대륙과 같이 미지의 세계를 내가 발을 들여놓은 것이지 내가 예상하고 있던 세상은 아니란 얘기죠. 처음에. 예? 그러니까 내가 경전이나 뭐 부처님이 말씀이 하셨다거나 이런 거 얘기해서 개념적으로 알고 있던 그런 세상이 아니더란 얘기지. 실제 내가 밟아본 땅들은, 내가 밟아본 경지들은 여기서 얘기하는 것과 너무나 다르더란 얘기지. 그러니까 개념을, 그래서 내가 끊임없이 개념 수정을 많이 해드리죠. 그죠?
혹시 외람된 말씀인데 잘못된 길로 가고 계신 건 아니신가요?
<laughs> 아니, 나는, 어, 나는, 에, 몇 가지로 이제 처음에 이제 나도 이런 걸 지도를 할 때 과연 이게 내가 옳은 것인가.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근데 이제 주화입마라고 하는 거가 있었기 때문에 이 머리가 둔탁하잖아요. 이렇게 둔탁하고 감각이 좀 무디잖아. 그러다 보니까 내가 알고 있는 게 서, 설마, 어? 서, 조금, 조금이라도 의혹이 있는 부분이 있고 내가 지금 이 착각되어져 갖고 느껴지는 것이 있을까라고 하는 의구점이 많단 말이죠. 그런데 에, 그러면서도 이제 호구지책을 해야 되니까 난 가르쳐야 되잖아. 가르쳐야 되는데 나는 그래서 이런 기준을 갖고 있었어요. 어떤 기준이냐. 내가 절대 어떤 이즘을 내가 주입시키지 않겠다. 응? 주입시키지 않겠다. 그리고 뭐에 대해서만 내가 해석을 해주느냐. 수행이 끝나고 나면 그 끝나고 난 상태에 대해서만 내가 점검을 해주겠다. 상태만. 상태 상태로만 내가 즉문즉설을 해주겠다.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떠한 이런 거야 저런 거야 라고 정의를 딱딱 내려갖고 이걸 그대로 외워 이대로 돼야 돼가 아니라 수행을 하면서 변화되는 자기의 상태를 갖고 얘기를 하니, 하다 보니까 그 사람들도 내가 겪었던 것들을 그대로 겪더란 얘기죠.
어떻게 보면 각자 깨달음을 통해서 어, 같은 방향을 가는 거라고 말, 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공황장애라든가 우울증이라든가 피티에스디, 트라우마나 이런 것들이 인간이 정신적으로 굉장히 해결하기가 힘든 부분이에요. 그죠? 그것이.
예.
예, 힘든 부분인데 그렇게 했더니 그런 것들이 해결이 되는 거예요. 예? 공황장애가 해결되고 다 해결돼. 우리가 번뇌를 끊으려고 수없이 노력했지만 번뇌를 끊는 그런 그 프로세스가 없단 말이에요. 그죠?
예.
없어요. 정형화된 프로세스가 없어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지도를 여기서 공부를 해보면 번뇌가 끊어지셨나요?
예.
끊어지셨죠?
예.
단언할 수 있죠?
예.
자, 번뇌가 끊어지는 프로세스가 있단 말이에요, 여기는. 근데 이거는 번뇌가 이렇게 해서 끊어지는 거야? 배워서 끊어진 게 아니잖아요. 그죠? 공부를 하다가 보니까 끊어져 있는 거잖아. 그죠?
그게 배운 겁니다.
<laughs> 그치, 그치? 그렇죠? 그게 사실은 끊어져 있는 거지. 끊어져 있는 거지 내가 끊은 게 아니잖아요. 그죠? 저도 끊어드린 것도 아니고 본인들도 끊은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냥 공부라고 하는 걸 하다가 보니까 끊어져 있는 거를 확인한 것 뿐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나는 그걸 기준으로 삼은 거예요. 이 내가 지도를 하는 방식이 잘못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뭘 하냐면 어떤 사람이든 똑같은 방식으로 하니까 똑같은 결과가 나오더라. 번뇌가 끊어졌다, 잡념이 사라졌다, 잡념이 줄어들었다, 내가 우울감이 사라졌다, 공황장애가 사라졌다, 어떤 사람이든지 똑같은 결과가 나오더란 얘기예요. 그렇다면 적어도 이거는 하나의 공식이지, 하나의 법칙이고 공식이지, 내가 어떤 사람들한테 어떤 언어나 무슨 사상을 주입시켜서, 주입시켜서 그렇다라고 믿고 따라가라, 따라와라. 부처님 세상이 이러니까 따라와라가 한 게 아니라 스스로 맛을 한 개씩 한 개씩 다 보게 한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제가 사실은 그 굉장히 놀랍다고 생각한 게 뭐냐면, 보통의 어떤 그 이렇게 공부를 하고 수행하는 사람들은 나를 따르라, 뭐 나폴레옹처럼 이렇게 이 방법으로 하라라고 하는데, 그 이 방법이 내가 하는 식으로 하라라고 이렇게 사실은 얘기를 하는데, 좀 비슷하면서 다른 게 뭐냐면 이렇게 하면 누구나 다 될 수 있다라고.
예. 네.
그러니까 어, 우리를 따르는 사람, 그러니까 차별화하려고 하거든요.
네.
사람들은 어떤 모임이나 조직에서는 나는 좀 특별해, 우리 교회를 와서 새벽 기도를 하면 뭔가 특별한 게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어, 우리 이 모임 선방에서 뭘 하라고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걸 하면 누구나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지 않거든요.
네.
여기 한 사람들만 하는 것처럼 뭐 특별한 어떤 무리가 있는 것처럼 우리가 구별된 어떤 선민이라고 하는데, 말씀하시기를 누구나 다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니까, 아, 이, 이거야말로 굉장히 어떻게 보면 아까 제가 과격하다고 했는데 굉장히 과격하면서도 정말 특별하다.
네.
그리고 너무나 어떻게 보면은 어, 어, 진실되다고 할까? 그냥 아 이거는 뭔가 스페셜한 거라서 어, 이렇게 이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되고 비밀이 있어라고 얘기할 법도 한데 누구나 할 수 있고 어, 괴로움을 겪고 이 현재 그 의학으로도 치료하기 힘든 공황장애나 트라우마나 뭐 피티에스디 같은 거를 치료할 수 있다라는 게 어, 정말 이게 어떻게 보면은 어, 정말로 이렇게 좀 특별한 게 아닌가.
음. 예.
어, 모든 사람이 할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특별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리고 왜냐하면 어떤 사람들 조건만 되면 연기적 현상은, 연기는 그냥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죠? 연기라고 하는 게 꼭 나한테만 일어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어떤 사람도 예, 조건만 되면 다 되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세상의 법칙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깨달음도 꼭 불교를 한 사람들, 선방에 있는 사람들만 깨닫는 게 아니라 일, 공부 일도 안 한 사람도 깨달을 수가 있어요. 깨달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거를 배제하지는 않, 않는다는 얘기죠. 적어도 그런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음, 어떤 사람이 그, 가만히 있어. 내가 지금 뭔 얘기 하려다가 잊어먹었어.
일도 깨달 그 공부를 안 한 사람도 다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음. 그렇죠. 예, 다 할 수 있죠. 근데 예, 이제 그 우리가 여기서 하는 거는 사실은 근데 이게 법칙이기 때문에 법칙이기 때문에 법칙만 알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자기가 그 법칙을 따라서 했을 때 일어나는 현상들에 대해서 자가 해석이 불가하죠.
경험해보지 못했으니까.
경험해보지 못한 세계를 경험하니까. 그 다음에 그 다음에를 어떻게 나가야 되는지를 모르죠. 그리고 그거를 해석해 줄 사람이 필요한 거죠. 응? 그거는 이거야. 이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보이지? 이렇게 해석되어지지? 이렇게 느껴지지? 이렇게 그 사람이 그 자기가 경험한 세계를 그냥 우연히 경험한 게 아니라, 아, 이게 내가 경험한 게 제대로 가고 있는 방향이구나 하는 거를 확 이렇게 확신을 시켜주고 확인을 해주는 작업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항상 물어볼 때 항상 어떻습니까? 이걸 물어보잖아요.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이렇게 답변을 해주잖아요. 그죠? 어떻게 우리 저 선호보살님 어떻게 생각해요?
음, 깨달음보다도 뭐 삶이 계속 단조롭고 음, 하던 일을 계속하고 이렇게 지루하게 돌아가니까 이제 흔히 어디서 주워 들어서 아 이런 윤회 다음 생도 이렇게 똑같은 테두리에서 똑같이 살아갈 텐데 이런 윤회는 없어야 되지 않을까 이제 막연하게 그렇게 들었는데 이제 그러면서 이제 또 어디서 주워 들어서 또 이제 예전 초기 불교에서는 뭐 이런 호흡을 하고 이런 호흡을 통해서 청정도론이라고 또 그런 책도 있지만 청정한 삶을 이어가고 뭐 또 팔정도 좋은 이야기인데 이제 그거를 할 수도 없지만 이제 일단 팔정도를 따라가면 윤회를 끊을 수 있다 뭐 이런 얘기 들으면서 이제 굉장히 불교적인 그런 학습도 공부도 안 해본 상태에서 이제 막연하게 그냥 그렇게 하면 이제 도 닦듯이 뭐가 되는가 보다라고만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제 여기 와서 이제 연기를 배우고 또 이제 같이 명상 공부를 하면서 처, 처음에는 이제 몰랐던 것들을 이제 음, 무엇을 알았냐면은 예전에 살 때 이렇게 다 착한 일을 하고 옳은 일을 하고 이렇게 하면 이것이 잘 되고 이런 식의 것에 공부와 학습을 해와서 이거는 꼭 이렇다라고만 살아와서 그렇게 열심히 살고 잘 산 것 같은데 어느 날 문득 보니까는 삶은 단조롭고 삶도 어디, 어딘가에 다 깨어져 있고 어, 나는 잘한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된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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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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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상황에서 이제 이제 스승님을 만나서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 꼭 내가 자, 잘한 것이 꼭 잘한 것도 아니고 어, 그러니까 하여튼 어느 날 문득 어딘가에서 꺼내지듯이 이제 내가 살아온 삶들이 옳게 살려고 했던 삶들이 사실은 옳지 않았다는 것을
음.
깨달으면서 연기를 배우다 보니까 이거를 뭔가 좀 바꿔봐야겠다.
음.
처음에는 그냥 잘못된 것이 잘 되기만을 바랬는데 이제는 아, 내가 잘, 예, 잘못된 삶을 살았구나라는 것을 문득 깨달으면서 아, 그렇지만 이것도 내가 적극적으로 또 바꿀 수도 있겠다.
적극적으로 바꿔야지. 음. 음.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 이제 이, 이 있는 이 상태에서 내가 이제 연기를 배우면서 아, 내가 하는 일들에 대해서 이제 책임감 있게 바라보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옳은 시각을 가지고 이제 적극적으로 바꿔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뭐 이게 깨달음, 깨, 그, 나의 인식의 틀을 깨는 거, 이게 일단의 첫 번째 깨달음이고 이제 또 하다 보면 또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음. 제일 중요하지. 음.
뭐가 달라지지 않을까.
사실은 내가 뭐를 바꾼다고 하는 게 앞으로 나아가면서 바꾸는 게 아니라 그저 어, 나가 여태까지 쌓아왔던 감정 덩어리만 해소가 되면 앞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게 사실은. 왜? 바뀌어진 세상을 계속 경험하게 되거든. 바꾸려고 노력을 해서 내가 바꿔지는 게 아니라 내가 나한테 있는 감정만 사라지면은 세상이 바뀌어서 경험되어지니까. 어차피 우리는 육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시간성이라고 하는 것을 몸이 있는 동안은 시간성이 있단 말이에요. 음, 음, 음.
아, 그리고 어제 참 이제 음, 이제 무슨 음악회를 갔습니다.
네.
근데 음악회를 갔는데 이제 그분들은 원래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제가 굉장히 사, 세, 삶을 지루하게 생각해 하다 보니까 뭐든지 쨍하고 깽하고 이렇게 감정적으로 굉장히 고조되고 이렇게 등락이 많은 강약이 세게 드러나는 그런 사람들의 음악을 되게 강렬하게 되게 좋아하는데 어제 간 콘서트 분들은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음, 음,
굉장히 유한 분들이에요. 그래서 예전 같으면 너무 지루해서 사실은 잤을 거예요.
음,
근데 내가 가만히 그걸 듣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하는 한마디 한마디가 다 들리더라고요.
예,
그러면서 그러면서도 듣고 들으면서도 아, 내가 예전 같으면 이런 음악을 안 좋아하고 되게 지루해했을 텐데 되게 그거를 되게 즐기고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게 감각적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내가 굉장히 호응을 하면서 즐기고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아, 내가 생각하는 그 나의 완고한 그 틀이 많이 허물어졌나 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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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굉장히 산뜻하고 뭐랄까 가벼운 느낌으로 그 사람들의 그, 그 청중에 대한 그 애써 표현하고 같이 호, 그게 콘서트이기 때문에 사실은 그냥 틀에 박힌 대로 테레비를 느끼는 게 아니라 그분 자체도 있는 관객들하고 주고받으면서 즉석즉석에서, 물론 즉석은 전적으로 즉석은 아니었겠지만 즉석즉석에서 소통을 하면서 하더라고요.
예, 예. 그, 주고받아야지. 음, 음, 소통을 해야지, 관객들이랑. 예.
그걸 그게 보이면서 아, 내가 저 사람하고 이렇게 사실 좋아하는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내가 주고받을 정도로 내가 나의 완고한 틀을 많이 부수어냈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면서 공부가 잘 되고 있구나, 나 혼자 <laughs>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근데, 근데, 봐봐.
예, 그게 왜 그러냐면 옛날에는 뭐 그런 상황을 그럴 수 있, 이게 그런 상황을 이렇게 봤을 때 내 생각이 올라왔었단 말이야. 다른 생각들이 올라왔기 때문에 이 생각하고 저걸 바라보는 거랑 투쟁을 했단 말이야. 계속 머릿속에서.
예, 맞았, 맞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이제 이 투쟁이 사라지니까 그냥 집중이 돼서 보이는 거야.
예, 예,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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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게 된 거죠.
예, 맞습니다.
맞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내 저항감이 사라지니까 보이는 거야. 들리고 보이는 거야.
예, 저항감, 맞아요.
예, 예, 어, 예, 맞아요.
저항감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 예.
우리 지은이는 명상을 하면서 가장 이제 느꼈던 게 뭐가를 느꼈어?
저는 편안함을 느꼈어요.
편안함을.
원래 같았으면 좀 부담스러워서 쉽게 잘 눕지 못했을 텐데 여기 와서 좀 더 편하게 명상을 쉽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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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이렇게 우리 지은이 처음에 왔을 때는 막 이렇게 막 긴장도가 이렇게 높았었잖아, 어깨가.
맞아요.
그래서 막 스님이 막 어깨 내리라고 막 그러고 그랬었잖아.
네.
근데 지금은 전혀 그런 게 없어.
네. 그쵸.
어, 어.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럼 뭐, 뭐 잡념이나 막 이런 건 좀 어때?
잡념은 아직 좀 있긴 한데 그래도 예전에 비해 많이 생각이 사라진 것 같아요.
음. 아, 그래. 그 전에 왜 그 속에서 막 얘기했던 친구들 있잖아. 그 친구들 이제 빠이빠이 했어?
네. 그 친구들도 거의 사라졌어요.
거의 사라졌어?
네.
그, 그 친구들이 빠이빠이를 해야 돼. 그지? 그리고 이제 우리 지은이가 참 저기 한 게 뭐냐면, 아니, 지은이 계속 들고 있어봐.
네.
우리 지은이가 그 전에 왜 음식을 잘 안 먹었었잖아. 그지?
음식이요?
어.
음식 좋아하는 편인데.
근데 지금은 좋아하지만, 우리 초창기 때 우리 지은이 여기 왔을 때는 잘 안 먹었잖아.
아, 전에요?
마라탕이나 좀 먹으려면 먹을까?
어, 그쵸.
그지?
그쵸.
뭐, 국밥 그런 거 생각도 안 해봤잖아.
그쵸. <laughs> 네.
그지? 근데 아주 이제 그런 것도 잘 먹고 아주 건강해 보여서 너무 놀라.
네. 네.
근데 이제 눈에, 눈이나 얼굴이나 이런 데가 보면은 이 순환기가 흘러, 그죠? 이 순하다는 게 이렇게 느껴져.
음,
선해 보이는 게 느껴져, 지은이는. <laughs> 그리고 이게 뭘 웃고 뭐를 하고 하는 게 예전에는 조금 이게 막이 쳐져 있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경계가 돼 있었어.
어,
근데 이제 그런 경계가 많이 무너졌어, 지은이가.
네.
그래서, 그래서 너무 보기가 좋은 거야.
맞아요.
음. 막 잠은 잘 자?
잠도 일찍 자요.
일찍 자?
네.
오케이. 굿.
정말 다행이에요.
음. 그래. 아유, 잘했어, 우리 지은이도.
네.
오케이.